제주시 애월읍 하가리에는 하가못 연화지와 씨에프 촬영지로 유명한 애월초등학교 더럭분교장이 있습니다. 맛집으로는 팬케이크로 유명한 살롱드 라방이 있고 맛있는 커피를 먹을 수 있는 까미노가 있습니다. 제가 칠 년 전에 처음으로 이 동네를 방문했을 때는 적당히 떨어진 거리에서 바다뷰도 가능하고 멀리 한라산 조망도 가능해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. 칠 년이 지난 지금은 더 많은 맛집이 들어왔고 곳곳에 못 보던 건물도 여러 채 들어섰습니다. 오늘 소개해줄 하가리 땅은 바로 이 땅입니다. 왕복 이 차선 도로에 붙어있어 접근성과 가시성이 매우 좋은 땅입니다. 면적은 사백십삼 점 오 평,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전입니다. 주택지로도 좋고 카페나 식당 같은 근생 건물지로도 매우 좋은 땅입니다. 이 땅을 매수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저에게 이메일이나 댓글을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하늘에서 본 부동산이었습니다.